그 사람의 진짜 얼굴은 말투에 숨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미 알고 있었던 걸 외면해왔던 건 아닐까요? 사람은 입으로 자신의 마음을 숨기고 또 입으로 자신의 본 모습을 드러냅니다. 당신은 그 말투에서 무엇을 들었나요? 무시인가요? 조롱인가요? 아니면 마음의 진심이었나요? 첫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진짜 얼굴은 그가 무심코 내뱉은 말에 숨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웃으며 했던 말이 나중엔 비수가 되어 돌아올 때가 있죠. 그냥 한 말이야. 장난이었어. 그 정도 가지고 왜 그래? 하지만 당신의 마음이 움찔하고 그 말이 자꾸 되새김질될 때 이미 그 안에는 진심이 섞여 있었던 겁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자주 말 속에서 자신을 가장 잘 숨긴다고요. 그는 말로 고상해 보이려 하고, 말로 친절한 척하며, 말로 사랑하는 척을 합니다. 하지만 그 척의 흔적은 언젠가 말투의 균열 속에서 흘러나옵니다. 어느 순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당신은 수많은 말을 지나쳐 왔습니다. 칭찬과 위로도 들었고, 질책과 비난도 겪었고, 심지어는 무시와 침묵도 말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모든 말들의 향기와 온도를 당신은 기억하고 있지 않나요? 어느 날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그건 네가 문제야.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을 그 사람 곁에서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게 바로 본성입니다. 사람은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의 진심을 감추지 못합니다. 어떤 말은 관계를 키우고 어떤 말은 관계를 끊죠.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말은 인간의 이성을 담는 그릇이다. 그러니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면 그의 말하는 방식, 말하는 순간을 살펴보면 됩니다. 어느 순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겉으로 화기애애하다고 속까지 안전한 건 아닙니다. 그가 하는 말에서 당신을 위로하려는 노력이 느껴지나요? 아니면 당신을 낮추고 흔들고 시험하려는 기운이 느껴지나요? 성찰하라. 당신은 지금 누구의 말에 웃고 있고 누구의 말 앞에서 고개를 떨구고 있나요? 말은 거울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그리고 당신의 관계를 비춰주는. 두 번째 이야기, 사람의 말은 생각보다 정직합니다. 속이려 할수록, 감추려 할수록 더 어색하고 삐걱거리는 법이니까요. 말투란 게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그가 자신을 얼마나 돌아봤는지, 심지어 그가 얼마나 외로운지조차 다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을 짧게 끊습니다.
의도적으로 말꼬리를 흐립니다. 그건 불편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말을 돌려서 하죠. 그러다 결정적인 순간에는 침묵합니다. 그건 책임지기 싫다는 회피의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스토아 철학은 내면의 질서를 갖춘 사람만이 침착하고 선명한 언어를 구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말이 거칠고 조급한 사람은 그 마음에도 균열이 많다는 뜻이죠. 어느 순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람을 겉모습이나 직함으로 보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말의 결에서 그 사람의 내면을 본능적으로 감지하죠. 그 사람 말투가 좀 그렇더라. 이 말에는 단순한 인상이 아닌 무언의 경계심이 담겨 있는 겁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말 많은 자는 믿음이 없고 말을 꾸미는 자는 도에 가깝지 않다. 진심은 말의 수나 화려한 수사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말에 숨은 멈춤, 생각의 간격, 그 작은 틈에서 진심은 드러나죠. 당신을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해라고 자주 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대신 당신이 말할 때 고개를 끄덕이고 당신의 말을 끝까지 듣습니다. 그런 사람의 말은 단어보다 태도에 가깝습니다. 반면 당신을 깎아내리는 사람은 그럴 의도가 없었다고 말하겠지만 이미 그의 말 안에는 지배하려는 본능, 우위에 서려는 욕망이 녹아 있습니다. 그의 말투는 당신을 편안하게 만드나요? 아니면 늘 뭔가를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을 주나요? 그 모든 답은 이미 당신이 들었던 그 말 안에 있습니다. 그 말 속에 그 사람의 본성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말은 도구가 아닙니다. 말은 존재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말을 수단으로 사용합니다. 설득하고 방어하고 포장하려고요. 하지만 그 모든 말 위로 언제나 드러나는 건 그 사람이 살아온 방식 그리고 세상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어떤 사람은 당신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끼어듭니다. 그건 단순한 성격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너보다 내가 중요하다는 숨은 전제가 담겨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늘 남 탓으로 말을 돌립니다. 그건 단순한 자존심이 아니라 나는 상처받고 싶지 않다는 내면의 공포를 드러낸 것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말은 인간의 심연을 비추는 얕은 거울이다. 그래서 우리는 말에 속지만 결국 말 때문에 의심하게 됩니다. 어느 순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람의 말보다 사람됨을 먼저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됨은 어디서 드러날까요? 말에서입니다. 그가 쓰는 단어, 그가 피하는 화제, 그가 강조하는 주제, 그 모든 것이 그가 진짜로 원하는 것을 말해주죠. 친절한 척하는 말 뒤에 조롱과 지배가 섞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몰라? 그 나이에 그 정도면 괜찮지. 이런 말들은 겉으로는 웃지만 당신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자존을 흔드는 독이 됩니다. 반대로 짧은 한마디에도 당신을 감싸는 기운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괜찮아. 내 방식대로 해도 돼. 그땐 너도 힘들었겠구나. 이런 말은 그 사람의 본성에서 온 겁니다. 어떤 책에서 배운 말이 아니라 자신이 살아낸 고통을 통해 다른 사람을 이해하게 된 마음에서 나온 거죠. 노자는 말합니다. 덜 말하는 자가 더 많이 이끈다고. 말이 많은 사람은 스스로를 감추려 하지만 말이 적되 따뜻한 사람은 이미 그 자체로 세상을 품고 있는 법입니다. 성찰하라. 당신 곁의 사람들은 말로 당신을 위로하나요? 말로 당신을 시험하나요? 아니면 말하지 않아도 당신을 이해해주나요? 말은 사람입니다. 말을 보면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우리는 자주 속습니다. 그 사람의 말이 아닌 말하는 방식에. 부드럽고 웃으며 다정하게 말한다고 해서 그 말이 모두 진심은 아닙니다. 때론 그런 말들이 가장 무서운 칼날처럼 마음을 찌르죠. 어느 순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말투는 감정의 포장이 아니라 사람의 인격을 담는 그릇이라는 걸요. 말끝마다 그냥, 대충, 뭐 어때를 달고 사는 사람. 그건 인생을 그렇게 다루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당신의 아픔에도 그런 태도로 응대할 확률이 높죠. 한 번은 누군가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았던 기억이 있죠. 그 사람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 말로 마무리했습니다. 근데 결국은 내 문제 아니야? 그 순간 당신은 알았습니다. 이 사람은 들어준 게 아니라 판단하고 있었음을요. 스토아 철학은 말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말을 통해 드러나지 않고 경청과 침묵 속에서 드러난다고요. 누군가의 말이 당신을 움츠러들게 한다면 그건 당신이 예민해서가 아니라 그 말에 담긴 힘의 구조를 본능적으로 느낀 것이죠. 그는 웃으며 말했지만 그 말에는 무시가 있었고 그는 장난처럼 던졌지만 그 말에는 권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철학자들은 말의 논리보다 말의 기류를 살피라고 조언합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죠. 진실은 말의 내용보다 그 말이 나오는 입술의 방향에 있다. 그 사람의 말은 당신을 향하고 있었나요? 아니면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데 집중하고 있었나요? 어느 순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말은 단지 의사소통의 수단이 아닙니다. 말은 당신을 누군가의 세계에 받아들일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초대장이기도 하죠. 당신은 지금 누군가의 말에 기대어 서 있나요? 그 말은 당신을 키우고 있나요? 아니면 천천히 작게 만들고 있나요? 말을 기억하세요. 말은 그 사람의 인생입니다. 말은 결국 그 사람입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말은 두 얼굴을 가집니다. 그 사람의 진심을 비추기도 하고 그 사람의 거짓을 감추기도 하죠. 어느 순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람을 쉽게 믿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말과 행동이 따로 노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겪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따뜻한 말로 시작했습니다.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내 편이야. 언제든 말만 해. 그랬던 사람이 어느 순간 연락을 끊고 당신이 필요할 때 아무 말도 하지 않을 때 당신은 깨닫습니다. 그의 말은 약속이 아니었고 관계 유지의 수단이었음을요. 노자는 말했습니다. 말을 쉽게 내뱉는 자는 그 말에 책임지지 않는다. 말을 신중하게 하는 사람은 당신을 귀찮게 여기지 않고 당신의 말에 먼저 귀 기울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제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어떤 말은 관계를 살리고 어떤 말은 마음을 조금씩 갉아먹는다는 것을, 그 말들을 분별하는 시간입니다. 누가 말로 당신을 붙들고 있고 누가 말로 당신을 떠밀고 있는지를 조금씩 조용히 알아차리는 시기입니다. 누가 말로 당신을 붙들고 있는지, 누가 말로 당신을 떠밀고 있는지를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을 로고스의 존재, 즉 말하는 존재라 불렀습니다. 그는 단어 하나에도 영혼이 담긴다고 했습니다. 내가 뭘 알겠니라는 말과 그럴 수 있었겠다는 말은 비슷해 보이지만 그 말 속에 담긴 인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전자는 상대를 끊고 후자는 상대를 이해하려고 합니다. 당신은 어느 말 앞에서 상처를 받았나요? 어느 말 앞에서 나도 모르게 등을 돌리게 되었나요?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이제 그 말들을 흘려듣지 않습니다. 상대의 말은 당신에게 이 관계를 계속 이어갈 이유가 있는가에 대한 가장 빠른 해답이 되어줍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은 말로 당신을 돌보고 있나요? 말로 당신을 시험하고 있나요? 아니면 말 없이도 당신을 지지하고 있나요? 말은 그림자입니다. 그 사람의 인격이 만들어내는 빛과 어둠을 숨김없이 따라다닙니다. 한 사람의 말투는 그 사람의 삶의 방식이 고스란히 담긴 흔적입니다. 누군가의 말에서 자주 사과와 핑계를 들었다면 그 사람은 평생 책임을 미루는 방식으로 살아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누군가의 말에서 반복되는 칭찬과 위로만 들린다면 그 사람은 자신조차도 외면하지 않기 위해 당신을 통해 자기 확신을 유지하고 싶은 걸지도 모릅니다. 인생이 깊어질수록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느냐보다 왜 그런 말을 하게 되었는지를 자연스레 생각하게 됩니다. 니체는 말했죠. 모든 말에는 동기가 숨어 있다. 그 동기를 보지 못하면 우리는 언제든 말에 속고 말에 흔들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넌 항상 그래라는 말 속엔 지적과 단정이 섞여 있습니다. 그 말은 상대의 존재를 규정짓고 당신에게 변화의 기회를 빼앗습니다. 반면, 그럴 때 너도 많이 힘들었겠지라는 말은 관계 안에서 당신의 자리를 인정해주는 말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내면의 평정이 있는 사람은 결코 남을 급하게 판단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말은 조급하지 않고 비난보다는 이해에 가깝습니다. 말에는 사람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가 드러납니다. 스스로를 이해하는 사람은 결코 남을 쉽게 몰아세우지 않습니다. 그 말이 서로의 삶을 존중하고 있는지를 가늠하는 순간입니다. 그 사람이 웃으며 그건 좀 아니지 않아? 라고 말할 때 당신의 마음은 어땠나요? 그가 아무렇지 않게 그 나이에 그걸 왜 해? 라고 말했을 때 당신의 속은 무너지지 않았나요? 그건 당신이 예민해서가 아닙니다. 그 말에 당신을 깎아내리는 본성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은 가면이지만 가장 오래 못 숨기는 가면입니다. 말을 오래 지켜보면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하니까요. 말은 인격의 결정체입니다. 그 사람이 평생 어떤 태도로 살아왔는지를 말은 아주 무심한 순간에 흘려줍니다.
어느 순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말의 무게를 예전보다 훨씬 민감하게 느끼게 되고 단어 하나에, 억양 하나에 이 관계가 내게 안전한지 아닌지를 직감으로 가늠하게 되죠. 어떤 이는 늘 농담처럼 말하지만 그 농담은 유독 당신을 조롱하는 쪽으로 기울어져 있고, 어떤 이는 진지한 대화 속에서도 끝내 자기 이야기만 반복합니다. 스토아 철학에서 말하는 말의 훈련이란 단지 예의 바르게 말하는 연습이 아닙니다. 그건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말의 절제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그럴 줄 알았어. 이 말은 미래를 내다본 통찰이 아니라 상대에 대한 은근한 폄하를 감추는 장치일 수 있습니다. 내가 그래서 문제야. 이 말은 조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상대를 바꾸려는 통제의 말입니다. 반대로 내가 그런 마음이었구나. 이 말은 당신을 바꾸려 하지 않고 그저 당신의 자리를 인정해주는 말이죠. 노자는 침묵을 강조했습니다. 그에게 있어 침묵은 회피가 아니라 삶의 무게를 지닌 자만이 선택할 수 있는 말의 완성 형태였습니다. 말을 적게 한다는 건 할 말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만큼 자신의 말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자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 우리는 이제 알게 됩니다. 말은 정보를 전하는 게 아니라 관계를 만든다는 것. 그 관계의 질은 곧 그 사람의 말버릇에서 결정된다는 것. 그래서 어떤 사람의 말은 들으면 들을수록 나를 작게 만들고 어떤 사람의 말은 짧지만 깊게 남아 내가 나를 잊지 않게 해줍니다. 그 사람의 말은 지금 당신을 돌보고 있나요? 아니면 당신을 조종하고 있지는 않나요? 말은 거울입니다. 말을 듣는 순간 당신은 이미 그 사람의 본심을 엿본 것입니다. 가장 무서운 말은 소리를 내지 않은 말입니다. 의도된 침묵, 의도된 무반응. 그 말은 아무것도 말하지 않지만 사람을 가장 깊이 다치게 만듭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말하는 것보다 더 큰 고백이다. 누군가가 말하지 않는 순간 우리는 그 공백 속에서 스스로를 의심하고 책임을 떠안고 심지어 자신을 탓하기까지 합니다. 말은 관계의 시작을 열지만 침묵은 관계의 진짜 본질을 드러냅니다. 말로는 친한 척하지만 당신이 힘들다고 말했을 때 아무 말 없이 일금만 남기는 사람. 그 침묵 속엔 그 사람의 우선순위가 담겨 있습니다.
진짜 대화는 서로에 대한 책임을 묻지 않되 무게는 가볍지 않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당신이 울고 있을 때 말을 아껴주고 어떤 사람은 그 침묵 속에서 자신의 피로만 이야기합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말이 적은 사람은 마음이 깊고 말이 많은 사람은 중심이 흔들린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말의 양이 아니라 그 말이 나올 때까지의 사유의 깊이입니다. 한마디를 던지기까지 그가 얼마나 당신을 생각했는가, 그 한마디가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그가 얼마나 고민했는가. 말의 무게는 그 사유에서 결정됩니다. 시간 속을 지나며 우리는 이제 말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말 뒤에 있는 태도, 말 이전의 고요, 말 이후의 여운까지 천천히 바라보게 됩니다. 말 이후의 여운, 그 모든 것까지 포함해서 사람을 바라보게 됩니다. 지금 당신이 듣고 있는 그 말은 당신을 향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저 그 사람의 불안을 덮기 위한 소음인가요? 진짜 말은 당신이 듣고 싶은 말을 하지 않고 당신이 들어야 할 말을 조심스럽게 건네는 법입니다. 누군가의 말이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건 그 말에 상처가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깊은 이유는 그 말이 당신을 보지 않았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게 뭐 대수야? 그 정도 일로 왜 그래? 이런 말은 말의 모양만 보면 평범합니다. 하지만 그 말이 떨어질 때 당신은 단 한순간에 존중받지 못했다는 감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말은 기억보다 오래 남습니다. 왜냐하면 말은 그 순간 당신의 존재를 정의해버리는 힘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말했습니다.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는 사람만이 자신의 삶을 소유할 수 있다. 상처를 지나온 당신은 이제 누군가의 말 앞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말의 진심을 먼저 들여다보려 하고 말의 그림자를 먼저 의심하려고 합니다. 그건 경계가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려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나는 널 위해 하는 말이야. 이 말이 진짜라면 그 말 뒤엔 따뜻한 시선이 따라와야 합니다. 하지만 그 말 뒤에 비난과 명령이 숨어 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통제일 뿐입니다.
니체는 말했죠. 진심은 목소리가 아니라 그 말을 한 뒤의 태도에 있다. 그가 말을 한 뒤 당신을 기다려 주었는지 아니면 당신의 반응을 재촉했는지를 떠올려 보세요. 그곳에 그 사람의 본성이 있습니다. 노자는 말보다 말 이후의 침묵을 중요하게 보았습니다. 말한 뒤에 침묵이 편안한 사람은 당신과의 관계를 안전하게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말한 뒤에 침묵이 불편한 사람은 자신의 말을 강요하려는 중입니다. 삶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불필요한 말은 덜어내고 꼭 필요한 말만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이 상대에게 어떤 울림으로 남을지를 스스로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말로 사람을 기억하고 있나요? 그리고 어떤 말로 사람을 잊고 있나요? 말은 기록보다 오래 남습니다. 말은 흔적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이 당신을 어떻게 다루었는지를 고스란히 새겨놓은 흔적입니다. 말은 결국 선택입니다. 그 순간 그 사람이 무엇을 보고 있었는지, 무엇을 중요하게 여겼는지가 모두 말에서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말은 당신의 마음을 흔들고 당신의 삶에 흔적을 남깁니다. 당신은 안팎의 말들 사이에서 무엇을 품고 무엇을 흘려보낼지를 조심스럽게 골라야 하는 나이에 있습니다. 말은 지나가지만 말의 여운은 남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은 수십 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고 어떤 말은 단 한 번이었어도 당신을 바꿔놓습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말을 줄이는 것이 침묵이 아니라 스스로를 더 정확히 보려는 내면의 청소라고 했습니다. 말이 많다는 건 스스로가 불안하다는 뜻일 수도 있고, 말이 없다는 건 스스로가 지켜야 할 중심이 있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우리가 진정 말해야 할 때는 그 침묵이 타인을 해칠 때뿐이다. 그러니 당신은 어떤 말은 멈추고 어떤 말은 꺼내야 합니다. 나는 내 편이야 라는 말은 관계의 출발이지만 그 말을 지켜내는 행동이 없다면 그건 말이 아닌 소음일 뿐입니다. 그땐 나도 미안했어라는 말은 늦었더라도 당신을 다시 붙잡아 줄 수 있는 손이 되기도 합니다. 말은 칼처럼 베일 수도 있고 햇살처럼 녹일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건 그 말을 꺼내는 사람이 얼마나 사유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어느 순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말을 잘하는 법이 아니라 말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는 방식을 성찰하는 것입니다.
말은 감정이 아니라 습관이고 습관은 곧 본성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그 사람이 하는 말, 그 사람이 자주 쓰는 말, 그 사람이 꺼리는 말, 그 모든 말 속에 당신이 알지 못했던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누구의 말에 기대고 누구의 말에서 멀어질 것인가요? 말은 사람입니다. 그 말에 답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닿으셨나요? 말 속에 담긴 사람의 본성, 이제는 조금 더 분명히 들리시나요? 우리가 듣는 말은 곧 그 사람이고 우리가 남기는 말은 결국 우리 자신입니다. 당신의 말은 어떤 울림으로 남고 계신가요? 이런 이야기 속에서 당신도 나를 돌아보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철학 이야기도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말이 누군가에게 작은 빛이 되기를 바라며 늘 당신의 생각을 응원합니다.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